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이 장 십일 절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아멘.
자, 오늘은 구주가 나셨다라는 제목으로 우리 누가복음 이 장 십일 절을 우리 바나운 어린이가 잘 읽어줬는데요. 이 누가복음 이 장에는 다양한 사람들이 나옵니다. 어, 성경 어디에도 찾아볼 수 없었던 예수님의 어린 시절도 기록이 되어 있고요. 또 로마 황제로부터 이름 없는 목동들이 나오고, 그리고 성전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시므온과 안나 같은 선지자의 이름도 나옵니다. 어, 정작 예수님과 제자들의 이름은 안 나오지만 성경에서 몇 번 나오지 않는, 그러면서도 그 시대에 참 중요했던 사람들이 등장하는데요. 이 모든 것은 예수님의 탄생과 관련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태어날 때에 일 절에 보시면 황제, 즉 가이사 아구스도라고 하는 황제가 나오는데요. 그 사람의 명을 받아서 이 누가복음 이 장 일 절이 시작이 되죠. 당시에 로마는 이 소위 말해 황제 시대가 처음으로 시작이 됩니다. 이 가이사 아구스도는 우리에게 좀 익숙한 역사적 인물이라면 그는 옥타비아누스 황제입니다. 그런데 그는 최초의 로마 황제였고요. 그가 다스렸던 시기는 상당히 평화롭고 로마의 힘과 능력이 강력했던 때였습니다. 그래서 이 옥타비아누스 황제로부터 약 이백 년 가까운 시절을 로마의 최전성기, 그것을 우리는 팍스 로마나라고 부르죠. 그러니까 로마의 평화의 시기, 백성들에게는 가장 자부심 있고 부요했던 시기였습니다. 어, 황제나 이런 정치적인 지도자의 역할은 너무너무 중요하죠. 지금도 마찬가지인데요. 이 지도자가 잘못하면 경제적으로 어렵고 또 국방적으로도 힘듭니다. 지금 태국과 캄보디아가 지난주 전쟁을 선포하고 공중에서 폭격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뉴스는 잘 안, 나오질 않더라고요. 우리나라 뉴스는 그저 뭐 쿠팡 아니면 어, 뭐 대통령 이렇게 하시는 그런 거가 많이 나와서 그렇죠. 지금 이미 태국과 캄보디아 국경에는 전투기가 날아다니고 공중 폭격을 해서요, 전쟁이 선포된 상황입니다. 또 튀르키예가 아주 심각하죠. 지금 물가가 폭등해서 거의 뭐 사백 퍼센트 초인플레이션, 초초인플레이션이 돼서 튀르키예 백성들은 지금 빵 하나를 사려고 해도 그리스까지 원정 가는 상황입니다. 이런 국방과 경제의 위기는 결국 리더십과 지도자의 문제이고요. 백성들이 어려워지는 건 한순간이고 이런 국경에서의 전쟁의 위협 어느 나라에나 존재할 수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이 당시 로마 황제였던 가이사 아구스도는 당시의 로마인들은 물론이고 넓었던 로마 대제국의 백성들에게 폭넓은 존경을 받았던 사람입니다. 그랬던 그가 호적령, 즉 모든 백성들, 로마 시민권은 물론이고 로마 제국이 다스리고 있는 모든 나라의 백성들에게 호적을 하라고 명령을 한 거예요. 그 호적은 다름 아니죠. 자기 가족들 이름을 등록하는 겁니다. 로마 시민권자들은 자기가 사는 곳에 등록하면 됐는데요. 당시 유대인들은 뿌리 의식이 강했기 때문에 이 호적을 하기 위해서는 고향으로 돌아갔습니다. 그 고향은 조상의 고향이고요. 그것이 바로 유다지파였던 요셉이 베들레헴으로 갔던 이유였습니다. 이 오늘 읽은 이 장 십일 절은 그걸 이렇게 표현해요. 오늘 다윗의 동네에, 다윗의 동네에 구주가 나셨다. 여러분, 다윗의 동네가 왜 베들레헴입니까? 다윗은 실제로 베들레헴에서 살았어요. 그리고 다윗이라고 하는 인물은 구약 성경 전체에서 아주 중요합니다. 더더군다나 구약에서 예수님께서 끊임없이 반복적으로 앞으로 날 이스라엘의 진짜 왕, 이 구세주에 대한 예언은 하나같이 다윗의 후손이라고 명기합니다. 그런 면에서 다윗의 후손, 즉 유다지파였던 요셉이 자기 아내와 아내를 데리고 베들레헴으로 간 것은 사실은 구세주를 태어나기 위해서 간 건 아니지만 황제의 명령을 받고 간 일이긴 하지만 구약 성경에 나오는 하나님의 예언을 성취하는 일이었다는 거예요. 이런 걸 우리가 통칭해서 뭐라고 하냐 하면 하나님의 섭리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그 젊은 목수 요셉, 또 만삭이었던 이 젊은 엄마 마리아는 무슨 인류 구원의 대역사의 계획을 가지고 베들레헴으로 간 건 아니었지만 결과적으로는 하나님이 이끄시고 가이사 아구스도 같은 이름만 들었지 한 번도 본 적 없는 황제의 명령이나 호적령 같은 이러한 법적인 문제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동했지만 그곳에서 결국은 하나님의 놀라우신 예언이 성취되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곳에 가서 아기를 낳죠. 우리는 다 육십 년 전, 칠십 년 전 성극 때문에 착각하고 있는 소위 말하는 마구간 아기 출생이 그때부터 시작됩니다. 성경에 마구간이란 단어는 안 나옵니다. 그럼 마구간 아니면 뭐였을까요? 외양간이었을까요? 아니요. 베들레헴은 말을 키우는 곳이 아닙니다. 마구간이 없어요. 아주 큰 총독의 집에나 있지 이러한 서민의 집에는 마구간이라는 건 없었습니다.
외양간은 우리나라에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의 한국식 성극을 만들다 보니까 마구간도 나오고 외양간도 나왔지만 이것을 사실을 고증해서 여러분들에게 기억을 이렇게 새롭게 하기 위해서 만든 등신대가 오늘 여러분들 보기에 왼쪽에 있는데 이제는 눈을 뜨셔서 보셔야죠. 네, 저 정도 오늘 마지막 등신대입니다. 저기 보면 옆에 자, 성경에는 뭐만 나오냐면 구유만 나옵니다. 구유. 구유는 가축이 먹는 물이나 음식을 담아놓는 일종의 나무로 만든 그릇이에요. 큰 그릇이죠. 자, 그러면 그 옆에 뭐가 있어요? 동물은 양이 있습니다. 이때 베들레헴 사람들이 사용했던 구유는 양구유입니다. 네. 어? 어, 그러면 내가 교회에 속았나? 아니요, 그렇진 않습니다. 마구간이면 어떻고 양우리면 어떻겠습니까? 그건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음, 말구유면 어떻고 양구유면 어떻겠습니까? 그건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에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요셉과 마리아가 아기를 낳았고 그곳은 가장 불편하고 가장 지저분하고 아기를 낳기에는 적합한 곳은 아니었다는 사실이에요. 사람들은 누구나 황제의 환경을 부러워합니다. 가이사 아구스도, 그는 분명히 좋은 데 살았을 거예요. 하지만 진짜 이 땅의 왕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는 그런 황제의 자리와는 거리가 먼 양구유 옆에서 태어나신 거죠. 천사는 목자를 향하여 만나서 세 가지 단어로 예수님을 표현합니다. 다윗의 동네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다. 구주가 태어나세요. 그런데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세 가지 단어가 나옵니다. 구주, 그리스도, 그리고 주. 그럼 따라할까요? 구주, 그리스도, 주. 이 세 가지는 다 비슷해 보이지만 조금 다르죠. 구주는 우리를 경제적으로 또 인생 가운데 어려움 가운데 건져주시고 내 생명을 구원해 주시는 구세주를 의미합니다. 이 표현은 당시의 사람들에게는 구주라고 하면 누가 구주라고 생각이 되었을까요? 바로, 바로 가이사 아구스도와 같은 황제가 우리를 위기에서 어려움에서 가난에서 구원해 줄 거야 라고 기대했던 인물 중 하나가 이런 황제 같은 사람들이었습니다. 권력이 있고 힘이 있고 능력이 있는 사람, 정치를 잘하고 경제정책을 잘 펴서 우리를 부유하게 하고 부강하게 하는 사람, 이런 호적령 같은 걸 내려서, 호적령의 목적은 딱 두 가지예요. 사람들을 등록시켜서 전쟁에 나가는 군인들 숫자 파악하고 세금을 납부하도록 만드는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군사력 그리고 경제력 이 두 가지를 가지고 백성 잘 살게 하는 사람, 그런 사람들이 바로 구세주에 해당되는 사람들이었던 거죠. 하지만 이 땅에 있는 정치 지도자들 중요하긴 하지만 그들은 우리 인생 자체를 구원하실 구세주가 될 수 없는 것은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시는 구세주, 나를 죄로부터, 죽음으로부터, 나를 인생의 모든 고통으로부터 구원해 주시는, 해방시켜 주시는 구세주는 오직 한 분, 저의 백성을 저의 죄에서 구원할 자라고 하는 이름을 가진 예수님뿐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라고 하는 이름과 이 구주라고 하는 뜻은 거의 같아요. 우리를 구원해 주신다는 뜻이에요. 반면 그리스도라고 하는 것은 기름 부음 받은 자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는 구별의 의미가 있어요. 또한 구약 성경에서 예언한 자, 하나님께서 마치 선지자나 예언자들처럼 구별하였던 사람들인데요. 그리스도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의 본명은 아니지만 예수님을 지칭할 때 많이 사용된 구약에 예언했던 그분, 하나님께서 구별해서 세운 우리의 구세주라고 하는 의미가 있습니다. 반면 주라고 하는 것은 영어로는 로드죠. 바로 하나님 자체입니다. 그래서 구주나 그리스도, 주 이 세 가지는 우리를 구원하실 사람, 구별되어 구약에 예언되어 있는 사람, 그리고 하나님 자체. 성부, 성자, 성령이 한 몸을 이룬다는 삼위일체의 개념이 우리가, 우리로서는 믿음의 대상이지만 바로 예수님을 짧게 이 이 장 십일 절 천사가 목동들에게 설명할 때 그들이 이해할 수 있었고 자주 쓰는 언어로 예수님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들에게는 좀 어떨까요? 우리들은 구주가 필요하실까요? 내 인생에 그리스도가, 주님이 과연 필요하냐라고 하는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우리 옆 사람 보고 당신과 나에겐 구주가 필요합니다. 네, 자, 우리 이 층만, 이 층만 하겠습니다. 이 층만. 당신과 나에게. 네, 고맙습니다. 따라하는 자에게, 시키는 대로 하는 자에게 복이 있으라. 구주가 필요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에겐 구주가 너무 필요해요. 여러분, 구주가 필요하다는 것은 내 인생의 어려움과 고난, 그리고 나 자신에게 한계가 있음을 인정하는 겁니다. 누가 뭐 도움 필요하겠어? 나는 뭐 내가 끝까지 나 혼자 독립해서 어, 멀쩡하게 살 거야. 글쎄요. 그런 생각 자체가 나쁜 건 아니지만 인간은 그렇게 살 수 없습니다.
어, 지금은 이제 강원도 아니, 강원도가 아니라 경상북도에 속해 있지만 옛날에는 좀 강원도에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이 영덕군이 있습니다. 동해안에 작은 마을이죠. 예, 대게로도 유명하고요. 근데 영덕군에 어, 젊은 부부가 이제 아이들을 낳는데요. 총 일곱 명을 낳았습니다. 이 남편은 항상 술에 취해 있었고요. 자녀들에게는 험한 이야기 많이 했습니다. 아이들이 학교 갈 나이가 되어도 학교를 보내지 않았어요. 그리고 나가서 일해서 돈 벌어오라고 시키게 됩니다. 자녀들 마음속에는 아버지에 대한 원망이 컸고요. 또 무능한 어머니에 대한 답답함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 이 딸은 어, 어떻게든 이 아빠 밑에선 벗어나야 내가 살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한 거죠. 그리고 열아홉 살이 되던 해에 아버지는 이 딸을 돈을 받고 시집 보내려고 마음 먹습니다. 그렇게 가서는 내, 난 망하겠다 생각을 해서 이 딸은 가출을 하고요, 도망을 칩니다. 어렴풋이 알고 지냈던 언니가 하나 있었는데 그 언니의 주소만 하나 들고 도망쳐 온 곳이 바로 강원도 춘천시였습니다. 천구백육십이 년에 일어난 일입니다. 열아홉 살 처녀가 춘천에서 당시 돈을 벌고 생활할 수 있었던 건 아무것도 없었어요. 그래서 당시 조양동에 있던 한 부잣집에 식모로 들어갑니다. 식모로 들어가서 거기서 밥도 하고 일도 합니다. 아마 지금쯤 우리 권사님들 누구야 누구야 생각하겠지만 그런 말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예상되는 분들은 있겠지만 비슷한 상황에 놓였던 분들 우리 교회 제가 알기로는 최소한 삼십 명은 됐어요. 돌아가신 분들 포함해서. 누구냐는 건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분의 인생과 우리 교회의 역할이 중요하기 때문이에요. 명동에서 노점하던 비슷한 또래의 청년을 소개받습니다. 그리고 그 둘은 결혼식 없이 동거에 들어갔고요. 그리고 큰아들을 낳게 됩니다. 첫째를 낳은 그때에 이 세 식구에게 온 것은 남편의 군입대 영장이었습니다. 아, 이십 대 초반의 나이에 군입대 영장을 받고 신랑은 군대를 가고요. 아기를 포함해서 도저히 식모살이도 할 수 없었던 이 젊은 엄마는 처음 보는 시어머니가 살고 있다는 충남 공주로 가서 시집살이를 시작합니다. 삼 년 동안 농사짓고 험한 일을 하고요. 온갖 고생합니다. 구박과 고생 가운데 눈물로 날을 지냅니다. 군대 가 있는 남편에게 편지도 쓸 수 없었습니다. 그녀는 한글을 몰랐기 때문이에요.
속도 상하고 자존심도 상했습니다. 안타까워. 이게 이렇게 웃을 일은 아니지 않습니까? 근데 너무 막 좋아하시네요. 네. 근데 그런 고생 가운데 삼 년이 지나고요. 다시 남편과 살림을 합해서 춘천으로 왔습니다. 세상살이를 잘 몰랐고요. 또 서류 작업 같은 건 익숙하지 않았습니다. 사기를 당하고 보증을 잘못 써서 그나마도 있던 재산이 다 사라지게 됩니다. 거지 같은 삶을 사는 가운데 둘째 아이를 낳습니다. 내 인생은 왜 이럴까? 내 인생은 왜 태어나면서부터 지금까지 이런 일들만 있을까? 답답하고 속상했습니다. 피할 길이 없었고 방법이 없었어요. 그런데 내가 살고 있던 그 집에, 세들어 살고 있던 그 집에 바로 뒤에 교회가 건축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건축한 임시 건물에서 예배를 드리고요, 초청을 받게 됩니다. 그게 바로 천구백팔십일 년 이월이었습니다. 당연히 소양 성결교회였고요. 그 교회 처음으로 나갔던 교회 건물, 지금의 이 본당이었고요. 여기가 임시 건물처럼 아직 사용 승인이 나지 않았던 건물에서 처음으로 예배를 드립니다. 처음으로 나간 교회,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말, 그 말 한마디에 감격하여 눈물 쏟고요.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은 생각하기만 해도 아, 나에게는 처음엔 하나님 아버지란 말을 하기가 그렇게 힘들었다 그러죠. 왜냐하면 내 인생 이렇게 어렵게 만든 대상, 원망의 대상 내 아버지. 그런데 하나님 아버지를 처음으로 입 밖으로 내놓는 그 순간 구원을 경험하고 감격하고 그때부터는 매일마다 교회 와서 눈물로 기도합니다. 어려움의 순간이 있을 때마다 눈물로 기도하고 금식하며 기도했습니다. 놀랍게도 하나님이 은혜를 그때부터 주시기 시작하는데요. 성경을 읽으면서 그에게는 눈이 띄어져서 따로 학원 다니지 않아도 누구에게 배우지 않았는데 한글을 읽게 되고 한글을 쓰게 됩니다. 지금도 이 권사님은 일 년에 성경을 열 번 읽으십니다. 교회가 너무 좋아서 멀리 이사가지 않았습니다. 교회 근처에 살았고 지금도 우리 교회에선 가장 가까운 데 사시는 권사님이세요. 새벽마다 나오십니다. 지금도 새벽기도 매일마다 하면서 하나님 앞에 힘들 때마다 기도하고 자녀들을 위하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두 가지 원칙을 지켰어요. 하나님, 나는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 감사해서 헌금 드리려고 돈 법니다. 헌금하려고 돈을 버셨답니다. 그랬더니 그때부터 사기도 안 당하고 속지도 않았답니다. 큰 돈 벌진 않았지만 뭐 엄청난 부자가 된 것은 아니지만 자녀들 잘 키웠고 그리고 팔십 대 중반인 지금도 경제생활하고 있습니다. 참 놀라운 은혜라고 생각이 들어요. 하나님께서 신체의 건강함을 주신 특별한 은혜가 있다고 생각이 들고요. 그러면서 지금도 총명하여서 성경 읽는데 문제가 없고 또한 외출하거나 또한 험한 일, 어려운 일, 무거운 일, 지금도 청소 일을 하시는데요. 그런 일을 하는데 부족함이 없습니다.
경제생활 하시기 때문에 자녀들이 보내오는 용돈 더 더해서 매년마다 성경학교 하면 겨울, 여름 우리 어린이교회, 유아교회, 청소년교회에 빠지지 않고 여섯 번 이상 찬조하시는 유일한 권사님이십니다. 교회에서 시키는 일은 다 하셨다고 그러지요. 처음에 왔는데 세례도 안 받았는데 이기성 목사님이 심방 가자고 그래서 처음으로 따라간 심방 일 년 내내 따라다녔답니다. 심방하시고 구역장 하라면 구역장하고 봉사하라면 봉사하고 식당에서 일손 필요하다고 그러면 같이 했답니다. 그만하라고 하면 그만했고요. 그러면서도 하나님 앞에 언제나 교회 주보에 나오면 이 일은 내 일이야 라고 생각하고 지금까지 살아온 수십 년의 인생이었습니다. 하나님 마음의 치유도 주세요. 그래서 그렇게 원망하던 부모님 집으로 모시고 함께 살았다 그러죠. 친정엄마 구십삼 세까지 모시고 살았습니다. 저는 그리스도인의 삶이라고 하는 건 어떤 면에선 내게 주어진 어려움과 고난의 연속이지만, 그러나 또 하나 구주의 은혜를 경험한다는 건 내 삶 가운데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는요, 단순하게 관념에서만 있는 것은 절대로 아닙니다. 내 삶은 왜 이래요? 내 삶 좀 구원해 주세요 라고 했던 교회 처음 나온 그 서른여덟 살 젊은 엄마의 외침에 하나님께서는 근 오십 년 동안 동행하셨고 함께 하셨고 그리고 놀랍게도 역사하신 줄로 믿습니다. 뭐 이름을 대도 아마 아시는 분 반 모르시는 분 반, 그래서 이름은 별로 의미가 없을 것 같아요. 우리 교회에 그런 권사님들 많이 계시고 제가 생생하게 기억하는 돌아가신 권사님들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저는 우리 수고하고 이런 구원의 은혜를 경험하시는 우리 귀한 종들이 하나님 나라 갈 때까지 좀 건강하면서도 그리스도인답게 사셨으면 참 좋겠어요. 이명애 권사님 지금 팔십 대 중반이신데요. 지금도 여전히, 여전히 경제활동과 봉사활동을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지난 오월 팔일이에요. 춘천시에서 우리 권사님에게 상을 주셨더라고요. 노인복지 기여 부문 수상 받았습니다. 이건 어르신들에게 주는 게 아니고요, 봉사한 사람에게 주시는 상이었고 당시 수상자 중에 최고령이었습니다. 어떤 면에서는 어릴 때 젊을 때는 가장 낮은 곳 구유 옆에 같은 그런 인생 살았을지 모르겠어요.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근사하고 하나님 앞에 쓰임받고 거룩한 삶을 산다는 것은 우리 모두의 소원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힘들다고 피곤하다고 아프다고 계속 숨는 것이 아니라 나는 계속 쓰임받고 싶어. 하나님 앞에 나를 구원하신 그 주, 구주 되시는 예수님 앞에 나는 나아가고 싶어 라고 하면 저는 평생을 하나님의 자녀답게 온전하게 살 수 있다고 확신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에게 구주 되신 그 예수님과 동행하며 내 인생을 구원하신 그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인정하고 구주의 놀라운 존재를 믿으면서 천사가 말씀한 것처럼 보라, 내가 너희에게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전한다고 하지 않습니까? 구세주를 만나는 것은 큰 기쁨의 좋은 소식입니다. 우리의 인생이 예수님을 만난 이후의 삶은 그 복음의 삶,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누리며 사는 삶인 줄로 믿습니다. 그 주님 붙잡고 함께 사셨으면 참 좋겠어요. 그러면서 동시에 우리의 자녀손들도 그런 건강하면서도 온전한 삶을 살았으면 참 좋겠습니다. 이 누가복음 이 장 이 후반부에는 어린 시절에 예수님이 나오거든요. 거의 뭐 유일합니다. 사십 절에 보시면 이 아기라고 표현되는 예수님이 이렇게 자란다고 말씀하세요. 아기가 자라며 강하여지고 지혜가 충만하여 하나님의 은혜가 그 위에 있더라. 세 가지 단어로 요약하면 건강, 지혜, 은혜입니다. 우리 믿음의 가정의 자녀손들 모두가 강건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런데 이 강건은요, 하나님과 동행하는 강건입니다. 성장하는 거죠. 자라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은 태어날 때부터 어른으로 이 땅에 오신 분이 아니에요. 가장 연약한 아기의 몸으로 오셨어요. 그런데 자라십니다. 다섯 살 때가 있었고 열 살 때가 있었어요. 스무 살 때가 있고 서른 살 때가 있습니다. 자라나는 거죠. 성장하는 겁니다. 우리의 자녀들이 성장하는데 그 안에 지혜와 은혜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지혜는 남들보다 똑똑한 걸 의미하는 게 아니에요. 경쟁에서 이기는 게 아니라 지혜의 근본이신 여호와 하나님을 아는 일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아는 것, 놀라운 은혜죠. 조금 있으면 우리 헌금 시간에 이 앞에 우리 유아교회 아이들이 나와서 특송을 할 거예요. 그런데 오늘 특송하는 유아들 중에 일곱 살짜리들이 있습니다. 이 일곱 살짜리들은 지난 한 달간 제자 훈련을 했던 어린이들이에요. 우리 소양교회는 일곱 살도 제자 훈련하는 교회입니다. 그런데 그걸 왜 할까요? 그것을 입시 경쟁에서 이기라고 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교회에 제자 훈련한다고 아이가 영어 수학 잘하는 거 아닙니다. 좋은 대학 가는 것도 아니에요. 그 안에 지혜의 근본이신 여호와 하나님을 알라고 하는 뜻이에요. 그리고 그 모든 과정이 이루어진다면 그게 바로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것이죠.
요셉과 마리아는 그렇게 배움이 많은 사람들 아니었어요. 하지만 이들이 꾸준하게 한 것이 있는데요. 유월절 절기가 되면 자녀를 데리고 예수를 데리고 성전에 갔던 일입니다. 이들은 누가 뭐라 해도 목수의 직업 그렇게 대단하게 존경받는 직업 아니었지만 최소한 아들 예수에게 요셉은 존경받는 아버지였습니다. 마리아는 가장 어린 나이에 뜻하지 않은 임신이 되었지만 마리아는 천사가 하는 말도 마음에 새기고 예수가 하는 말도 마음에 새깁니다. 아들이 하는 말도 마음에 새기는 지혜로운 어머니였어요. 저는 우리 교회 권사님들과 모든 성도들이 자녀를 대할 때에 하나님의 은혜와 지혜로 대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남들이 하는 방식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는 방식으로 잘 대하여 강건하게 또 지혜롭게 은혜롭게 양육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럴 때 예수님처럼 자라난 그 아이는 결국은 구주로서, 그리스도로서, 또 주로서 본인의 사명을 감당하게 되는 것이죠. 우리의 자녀 양육의 원리가 목적과 지향점이 거기 있다고 저는 봐요. 각자에게 있는 은사와 사명이 다른데 그 사명을 감당하는 독립체로 키우는 것, 이게 우리 자녀 교육의 목표 아니겠습니까? 우리 다음 세대를 키우는 소양교회의 목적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다음 세대가 하나님 앞에 사명을 발견하고 그리고 그 사명을 향하여 온전히 정직하고 온전한 방법으로 뛰어가도록 응원하는 것, 이게 우리 소양교회 교육부서를 향한 우리의 마음이죠. 그러기 위해선 이제 결론이에요. 우리 모두에게 구주를 만나는 영적 체험이 있어야만 합니다. 나 하나를 위하여 하늘의 영광 버리시고 이 땅에 오신 그 예수 그리스도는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신 거예요. 가이사 아구스도와 같은 황제의 방법이 아니라 저런 양구유와 같은 가장 낮은 곳에 오셔서 목자들을 만나시고 마리아와 요셉을 만나시고 그리고 그 가정 가운데 놀라우신 하나님의 은혜를 임하게 하셨으니 오늘 우리 모두에게 구주를 만나는 이번 성탄절 인생의 방향과 사명을 붙잡아 가정이나 내 과거를 저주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크고 놀랍고 기쁜 소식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